I saw the light on the night that I passed by her window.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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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lilah.
이게 바로 쎄시봉이야. 예?
저희 트리오로 간다지 않았어요?
넌 여기 왜 왔냐, 촌놈? 아무탕 또 할래?
에이, 이거 별로야, 임마.
괜히 집 화음 넣기 싫으니까.
뭐야, 이 둘 사이 무슨 꼽사리야?
저쪽도 노래하는 분이셔?
아직 안 가셨어요?
윤용주, 송창식이, 오근태, 이렇게 셋이 트리오입니다.
자영, 매력있다.
여자친구분 오시네요. 장이?
잘 있었어?
머리 곱게 빗은 것이
안녕하세요.
쎄시봉에 새로 들어온 천재? 어디까지 가니?
너 자영이 좋아하지?
바로 그때 이것참 야단 남네 골목기러기에서
나 먼저 갈게.
좋아요.
기대하시라 개봉박두.